찬송가 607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607장입니다. 내 고향 가는 길 봄이도다. 인생의 갈 길을 다 달리고 남이의 수고를 분칠하시리. 내 앞에 남은 일 오직 저지. 예수 예비한 저 새 집은 영원히 영원히 빛나는 집. 거기서 성도들 즐거운 노래로 사랑의 구주를 기리 찬송. 평생의 행한일 돌아보니 못다한 일 많아 부족한데 아버지 사랑이 날 용납하시고 생명의 면류관 주시리라. 아멘. 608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608장입니다.
이래 생명 바칠 때 여전히 찬송 못하나 성부의 집에 깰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내 주 예수 배울 때에 그 은혜 배울 때에 그 은혜 찬송하겠네. 부일의 장막 같은 몸 무너질 때는 보아라. 정년이 내가 반기는 주 예비하신 집인데 내 주 예수 배울 때에 그 은혜 찬송하겠네. 내 주 예수 배울 때에 그 은혜 찬송하겠네. 부일의 석양 가까워 서산에 해가 질 때에 주께서 쉬라 하리니 영원한 안식 얻겠네. 내 주 예수 배울 때에 그 은혜 찬송하겠네. 내 주 예수 배울 때에 그 은혜 찬송하겠네. 그날을 예비하면서 내 등불 밝게 켰다가 주께서 문을 여실 때 이 영혼 들어가겠네. 내 주 예수 배울 때에 그 은혜 찬송하겠네. 내 주 예수 배울 때에 그 은혜 찬송하겠네.
할렐루야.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는 미명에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창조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이 경건하고 하나님을 향하는 간절한 마음이 우리 심령 속에 하루 종일 남아서 우리의 삶을 이끌게 해주시고 오늘 아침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복 주시며 기도의 기적 같은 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님, 오늘도 전쟁터와 재난의 현장과 온 세상에서 복음 전하는 신실한 주의 종들과 사랑하는 선교사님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정과 가족을 보호해 주시고 말씀이 외쳐지는 선교의 현장마다 영혼을 건지고 삶을 치료하고 하나님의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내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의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입니다. 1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그 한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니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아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오니 나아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이 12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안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이니 인 예수를 판 자더라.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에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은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라. 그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 섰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35절 같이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
아멘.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기적을 행하십니다. 악한 영들을 쫓아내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그리고 12제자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권위와 관련해서 논쟁이 일어납니다. 그 사람들이 오만하기 짝이 없죠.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32장, 35장, 60장 이하에서 예언했던 메시아의 표적을 행하시잖아요. 악한 영들이 쫓겨나가고 불치의 병자들이 나아요. 소경이 보고 벙어리가 말을 하고 귀머거리가 듣고 중풍병자가 일어나고 나병이 나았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고. 그런 기적을 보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새 교훈이라고 그러죠. 지금까지 이런 일이 우리 중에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런 기적을 보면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메시아냐 이 문제를 놓고 논쟁이 일어나요. 그 마귀가 아주 강하게 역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마귀가 쓴 인간들이 누굽니까? 일반 성도들이 아니었죠. 지도자들입니다. 율법에 대하여 박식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율법사들입니다. 율법사는 주로 대제사장, 제사장, 랍비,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사두개인들 율법사에 포함되어져 가지고 서기관일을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만, 그러나 사두개인들은 전통적으로 진보적 사람들입니다. 헬라 철학으로 무장되어져 있어서 철학적 이론과 논리를 따라 성경을 해석했고 그 이론에 맞지 않으면 성경을 다 부정합니다. 영혼도 부정하고 천국과 지옥도 부정하고 천사의 존재도 하나님도 예수님도 부정하는 인간들입니다. 근데 많이 배웠고 돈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산헤드린 공회의 여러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정치적 실권을 쥐고 있었어요. 그 사두개인들 중에는 사실 대제사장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들은 돈이 많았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했고 공부하는 과정에서 헬라 철학을 필수적으로 배웁니다. 바울도 그랬잖아요. 그래서 스도이고 에비구레오 이런 유파의 가르침에 대해서 말해요. 그게 바로 헬라의 그 철학의 한 유파들입니다. 스도이고 그랬는데 스토익 학파고요. 에비구레오 그랬는데 에피큐로스 학파입니다. 스토익 학파는 지적인 만족을 추구했던 사람들이고 에피큐로스 학파는 쾌락을 추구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쾌락도 육신적 쾌락을 추구했던 건 아니고 정신적 쾌락을 추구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유대인 중에 지식인이라고 하면 헬라 철학을 건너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대해서 밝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전통적 그런 율법사들은 좀 시대에 뒤처지는 사람으로 알았던 거죠. 어느 시대나 그랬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고집하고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면 고리타분하게 보죠. 고인물이라고 하고 시대에 뒤처졌다고 합니다. 아주 재빠르게 변하고 있는 디지털 사회, 그리고 이 시대의 모든 인간들의 삶을 규정하고 원리를 제공하는 포스트 모더니즘, 이런 철학의 원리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야 저 사람은 그래도 좀 신식이구나 그런 말을 듣습니다. 어느 시대나 그랬습니다. 예수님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그래서 사두개인들과 바리새파로부터요, 다 공통의 공격을 받습니다. 그 주된 이유가 뭡니까? 행하는 기적을 그대로 행하기 싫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 메시아의 기적을 인정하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해야 됩니다. 그게 싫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도 보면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십니다. 회당에 들어가니까 안쪽 손 오그라진 사람이 있었어요. 예. 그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예수님께서 일으키셔요. 안식일에 이 사람이 예수님이 병을 고치는가 감시하고 있는 겁니다. 주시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을 지켜보는 이유가 올무를 놓기 위해 갖고요. 그러므로 아마 고의적으로 손 마른 사람이 손에 오그라든 사람을 데려왔는지도 몰라요. 그런 표현은 없습니다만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왜 그런가 하면 예수님이 저 사람을 고치는가 보자. 분위기가 그래요. 율법사들이 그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환경을 다 아시잖아요. 사람의 마음을 읽으시는 분인데 그 중한 일을 이렇게 세우십니다. 그러면서 묻습니다. 안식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병든 사람을 고치는 것과 그냥 두는 것 어떤 것이 옳으냐? 아브라함의 자녀를 치료하는 것과 그냥 두는 것 어떤 것이 옳으냐? 이 물으십니다. 할 말이 없죠. 이게 자기들도 안식일에 노동을 하잖아요. 하루 종일 키우는 양들에게 물을 안 먹이면 됩니까? 그 양들을 끌고 냇가에 나가서 물을 먹이는 게 쉬운 일이에요. 노동이죠. 중노동이죠. 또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죠. 안식일에 소가 구덩이에 빠졌다. 그럼 그냥 두겠느냐 그거를. 소를 끌어내려는 일이 노동이 아니냐 이겁니다. 근데 안식일에 병에 고통당하는 사람, 마귀에 고통하는 사람을 내가 자유케 했다. 그게 잘못됐느냐. 그들이 잘못됐다고 말하는 거 뭡니까? 병자를 고쳤으니까 의원의 노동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노동으로 보는 거예요. 얼마나 괴악스럽습니까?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기 싫으니까 온갖 것을 다 끄집어내갖고 예수님을 부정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70년간 구금 생활을 할 때요, 그 유형 생활을 하고 유수 생활을 할 때 제사를 못 드렸잖아요. 성전이 없으니까 제사를 못 드립니다. 그러니까 고육지책으로 만들어낸 것이 회당입니다. 회당을 만들어서 거기에 주일마다, 안식일마다 모여가지고 피 없는 예배를 드렸어요. 피 없는 제사 예배를 드립니다. 그 전부 다 유대인들이 모이면 회당장이 나갑니다. 회당장은 주로 율법사예요. 나가서 그 안부를 묻는 거죠. 안부를 묻는데 그냥 묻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안부를 묻습니다. 너희들 평안하뇨 그러면서요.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시편을 가지고 화답을 합니다. 이게 찬송이에요. 시편은요, 우리나라 시조처럼 높고 낮고 길고 짧은 이 표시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걸 이 율법사 회당장이 한 구절 하면은 또 회중이 한 구절 하고요. 이 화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편에 나오는 화답하며 이게 그런 겁니다. 회당에서의 시편을 읽는 거예요.
이제 그런 다음에 두루마기를 꺼내옵니다. 두루마기를 맡은 서기관이 따로 있습니다. 그 두루마기를 맡은 서기관이 그 두루마기를 꺼내오면 성경 말씀이 기록된 거죠. 그걸 열고서 회당장이 읽어요. 그럼 이제 랍비가 일어나가지고 간략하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때 해석하는 내용들이 주로 기록이 되어져요. 또 기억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회당장이 다시 축도를 하고 들어가고 이제 그랬는데, 그때 이제 성경이 간략하게 해석될 때 그 기록들을 남깁니다. 또 기억했다가 기록을 남기고, 이게 미시나예요. 그러므로 미시나는 뭡니까? 주로 구약의 모세 오경을 해석한 겁니다. 여기에 보면은, 미시나에 보면은 안식일을 지키는 계명이 29개가 들어가 있어요. 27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식일이 되어지면 27가지를 기억했다 그대로 실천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다시 해석되어져요. 미시나가 어렵다 이겁니다. 바벨론이라는 독특한 상황도 있었고 구약 성경을 읽고 바로 해석을 했거든요. 그때 읽은 구약 성경은 대부분이 자음만 있는 구약 성경입니다. 모음이 없어요. 그러니 이걸 바로 해석한 미시나니까 그 후대 사람들이 어려운 거죠. 어려우니까 이걸 다시 풀어서 해석을 합니다. 그게 탈무드입니다. 이 탈무드에는요, 안식일과 관련되어진 조항이 319개가 나와요. 319. 사람을 아예 그냥 율법의 조항으로 잡아 가둬가지고 말려 죽이려고 작정을 한 겁니다. 그 319개를 어떻게 기억을 합니까? 더구나 한 조항, 내 안식일을 위하여 거룩히 지키라, 이 말씀과 기록되어진, 이 계명과 기록되어진 것만 319개라고 하면 다른 계명과 기록된 걸 합해놓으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바리새인들을 야단치시면서 너희가 온 천하를 다니다가 제자 하나를 얻으면 너희도 천국에 안 들어가면서 천국문을 가로막아갖고 너희도 못 들어가지 않는구나. 또 뭐라 그럽니까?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을 만드는구나. 막 야단을 치셨잖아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근데 이렇게 그 자신들이 영적 유산이라고 생각을 해왔던 그런 미시나나 탈무드를 예수님께서 배반시켜버리는 거죠. 그리고 구약 성경을 직접 읽으시고 직접 해석을 하셔요. 이것도 싫었던 겁니다. 더구나 예수님이 읽으시던 구약 성경은요, 현대 히브리어가 아닙니다. 아람어와 갈대아가 섞여져 있는 고대 히브리어예요. 모음으로 기록된 히브리어 성경, 그걸 읽으시는 거예요. 그러니 막 주눅이 들고 싫고 귀찮은 거죠. 자기들 못하는 걸 예수님은 하시는데 언제 배운 적도 없으셔요. 서기관 학교를 다니신 것도 아니고 랍비의 스승을 두고서 배운 것도 아닙니다. 그걸 예수님께 직접 해내시니까 말입니다. 주눅이 들고 자신들의 밥그릇을 빼앗길 것 같은 거죠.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바알세불 드렸다. 그렇게 말해요.
예수님 메시아성에 대한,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예수님의 주권에 대한 논쟁이 벌어지는 거죠. 주님이 그 말씀을 듣고 계시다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람이 어떤 죄를 짓든지 다 용서받을 수 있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사람은 용서받지 못한다. 영원한 죄에 매인다. 영원한 죄에 매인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용서받지 못한다고 되어 있죠. 헬라어 성경을 보면 영원한 죄에 매인다 그랬습니다. 영원한 죄에 매이니까 용서받지 못하는 게 맞습니다. 영원한 죄에 매이니까 그 죄와 함께 지옥의 형벌에 떨어지는 겁니다. 무서운 저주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기적이 메시아의 표적인 줄 알아요. 율법사들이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박식한 사람들입니다. 미시나를 기록했던 사람이고 탈무드를 기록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 그걸 왜 모릅니까? 알지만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이 싫어요. 자신들의 밥그릇을 뺏어간다고 생각하니까 예수님을 몰아세워야 되겠는데 결정적인 말 한마디가 뭡니까? 바알세불 드렸다. 알면서도 그렇게 몰아붙였던 거예요. 그들 회개 못합니다. 영원한 죄에 매였어요. 이 말씀을 하시면서 사람들이 그는 악한 귀신이 들렸다 하고 말하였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죠. 예수님 구주이신 줄 다 알지 않습니까? 어떤 유혹을 다 받더라도 또는 죄를 짓고 말인데 시험에 들어가지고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서잖아요. 나와서 죄를 고하고 성령님의 은혜를 구하고 말입니다. 내 입으로 범죄 참회하고 애를 쓰지 않습니까? 이게 복입니다. 정말 큰 복을 받은 겁니다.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은요, 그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셔가지고 사람을 만나시는 그 놀라운 복을 받은과 동시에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부인하고 영원한 지옥에 떨어질 수 있는 그 정말 큰 위기를 같이 겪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완성된 계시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이 구주이신 줄을 알고 십자가를 믿고 다시 오시는 재림의 예수님을 기다리며 이렇게 살아가는 건 정말 행복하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구약 시대의 사람들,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이 꿈도 못 꾸던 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정말 깊이 감사하시고 내가 구원받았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온갖 찬사를 다 드리시기 바랍니다. 인간이 사용하는 어떤 말을 사용하더라도 이 은혜에 대한 찬사가 될 수도 없고 감사가 될 수도 없어요. 그럼 우리 노력할 뿐입니다. 그렇게 구원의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시고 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해결해야 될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말이죠. 병든 사람들이 예수님께 많이 나왔어요. 그 병 자체 해결해야 되잖아요. 인생에 짊어진 실제적 문제 아닙니까? 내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죽으면 천국 가겠지만 육신을 갖고 좀 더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므로 이 땅을 살면서 필요한 게 있습니다. 건강도 있고요. 물질 문제도 있고 인간관계도 있고 그걸 구하십시다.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문제를 해결했던 것처럼 오늘 새벽도 마음껏 부르짖고 기도하고 그 기적을 덧입고 하나님의 능력을 새롭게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 앞에 찾아와서 은혜를 구하고 자비를 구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신령한 은혜와 능력과 권능과 권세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마음을 열어서 예수님 앞에 온 힘을 다하여 굴복하며 영광 돌리게 해주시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은혜와 은사를 사용해서 하나님 앞에 찬사의 말을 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감사와 감동이 끊이지 아니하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하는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고 악한 영들을 쫓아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어쩌지 못하는, 마귀가 어쩌지 못하는 믿음 위에 굳게 선 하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정을 지켜주시고 생업의 복을 주셔서 물질의 창성함을 주시고 건강의 복을 주셔서 몸져 눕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육신에 있는 동안 하나님 앞에 힘을 다하여 충성할 수 있는 삶의 근거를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님, 우리 교회를 주님 앞에 맡깁니다. 깨어있는 교회, 살아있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에 강물처럼 흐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들어오는 심령마다 예수님 만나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여 주옵시고 구원받는 자가 날마다 더하는 살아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맡깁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민족이 점점 더 깊은 수렁에 빠지고 있고 혼란을 향하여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예비하신 구원의 길이 있는 줄 믿사오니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교회에 복을 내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이 민족 앞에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고 이 민족이 위기를 벗어나 평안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말할 수 없이 어렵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경제적으로도 일어서고 경제적으로도 부강한 민족이 되어져서 온 세계의 가난한 민족을 먹여 살릴 수 있는 제사장 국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 기도하러 왔사오니 기도의 새 능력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 앞에 와서 엎드려 간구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옵니다. 아무도 빈마음으로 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덧입는 귀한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